안녕하십니까, 흑녹비취옥입니다. 오늘은 또 저쪽에 곡성 쪽으로 한번 저 탐색을 한다. 아따, 여기는 그냥 완전히 그냥 피톤치드 뭐? 피톤치드.
피톤치드.
아주 강변이 아주 좋네요.
벚꽃, 벚꽃길.
아, 정말 벚꽃 핀다지. 벚꽃이 이제 지고, 벚꽃이 지고 이제 잎이 나왔는데, 아따, 이거 오솔길 좋다.
아침에 일찍 나온 게 엄청 상쾌하고 괜찮네.
아침에 좋구만. 동천 햇빛 맞고 다니느니, 아따, 야, 공기 좋네, 공기 좋아.
<laughs>
왼쪽에 저쪽에 좋고,
피톤치드가 좋고 좋고 좋고.
아주 좋네, 정말. 드라이브. 야, 좋네.
상쾌하구만.
예.
피톤치드가 아침이라 그냥 내내.
오늘 5월 3일인가?
우리가 참맞이 피톤치드네.
이제, 무슨 봄의 여왕 5월. <laughs> 봄의 여왕. 저쪽 나라가 애들은 도로 나기 전에는 전부 도깨비길이요. 근데 지금은 도로가 되고, 근데 또 밤에는 또 싸늘하니 아주 곡성 이쪽 천이 싸늘하더라고. 그 옛날에는 그 지기지고 다니고 그럴 때는 그 맞아. 도깨비 마을이 맞아. 저쪽에서 도깨비들이 옛날에 이쪽에 또 저 중국 상선도 들어왔다네. 곡성에도 심청마을 있잖아.
아, 저 위에 심청마을 있어. 우리 옛날에 갔었잖아.
맞아. 맞지, 맞지.
진짜 심청이 살았더만.
오늘 여기 곡성천에서, 곡성에서 한번, 오늘 좋은 자리.
아, 여기구만. 옛날에 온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계곡이 좋다.
여기 찍고 갈까?
어딨어. 저 가보고.
여기 촬영하고.
여기도 좋고. 나 좋은 밭을 한번 가보더라고.
여기 차 여기도. 여기서 밥 먹었잖아, 우리. 우측에서.
아, 곡성군요.
여기 펠러라이드 하고.
청소년 야행장이구나. 맞아, 맞아. 일단은 이쪽 한번 쭉
이따 아까 거기 찍세. 여기 다시 오더라도.
한번 가보고, 쭉 가서 보고, 유원지. 아, 저거 뭐야, 패러글라이더냐?
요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뭐 풍선을 띄우네?
여기 밑에 길로.
아니.
바로 찔러서.
일단은 저 위에까지 한번 가보고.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괜찮네.
여기 우선 찍으면 되겠네.
저쪽에도 저런 데 수석이 수마가 잘 되고 괜찮네.
맞아.
그러니까 좀 더 올라가 보자, 한번. 오늘 이쪽에 야행장 여기서 찍으면 되겠구만. 저쪽 건너편에 저쪽에.
여기도 있고. 야영장. 패러글라이딩 야영장 가면 되겠네.
맞아. 물소도 좋다.
있어도 괜찮네.
물안개 쉼터구만, 다.
물안개 쉼터도 있고. 아, 얘가 참 위치가 좋구만.
아, 여가 저기,
좀 더 가보세요.
탐사를 해보세요. 탐석. 길 탐사.
<laughs> 다음 달에.
탐석이 아니고. 아, 이렇게 뭐 길이, 그 물도 멋있게 내려오네.
저쪽이 천이 참 좋다. 길도 아주 좋고. 어허, 힐링의 길이네.
힐링의 길이구나.
아까 저 밑에 길로 갔으면 더 좋을 뻔했네.
가는 내려간 길이 있을 거네.
그 단풍나무도.
거기다 세워놓고 가고 있어.
아, 얘가 벚꽃, 단풍나무가 좋은 데구만.
아유, 도깨비 가는 길 아닌가?
도깨비, 맞아, 도깨비, 맞아, 도깨비 가는 게, 도깨비.
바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저기도 지금 산지가 있을 게 다리 있는데, 저가도, 보면은,
아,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하려면 요리 내려가야 될 것 같다.
이따가 이제 저거 하나 봐놨으니까, 예, 저까지 한번 또 산지 나온 김에 시간이 있어.
도깨비 길이구만. 맞아요.
이제 9시 반밖에 안 됐구만.
일찍 나온 게 좋구만.
아침에 이제 우리가 8시 나와갖고 1시간 동안 지금, 이쪽이 곡성천이 아주 좋다. 아까 그쪽에도 괜찮고. 이게 그래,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아주 좋던가. 집에서 딱 보고. 근데 무분별의 채취는 절대 안 되고.
아, 저기가 철쭉 길이네. 철쭉 길까지 찍으면 되고.
아, 저쪽 길이야? 저까지 한번 가보자.
둘이 찍고 뭐.
근데 이쪽에 또 천이 기니까 밭을 좀 알아놔야 돼. 아까 그쪽 하나하고 저 끝에도 어디 또 저 돌밭이 있지 않겠냐 싶은데.
아, 그때 철쭉 아직 안 졌네.
저쪽 있냐?
저기 왼쪽 봐봐.
아, 저쪽이.
저쪽까지, 철쭉까지. 저 철쭉 여기 엄청 멋있잖아.
맞다. 저쪽이 또 아직까지 안 좋네, 저쪽이.
그렇게.
그러니까 저 이지방은 지금 저쪽 피크다. 이제 저기.
피도 안 해서 없어.
저쪽이 하나 있었고, 좀 더 올라가 보면은 뭐 또 있지 않겠냐?
요리 무찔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무찔러 가갖고 옮기고.
아니, 여기에 제가 안 보고, 내가 왔으니까,
너무 저 도깨비길은 길 없어. 무찔러 가는 길.
여기 도깨비길이지, 도깨비 전설이 안 있던가.
여기서 이제 저기 기아집에서 무찔러 가야 돼.
저까지 한번 가보세요. 저까지 한번 가보고. 저까지를 한번 가보고, 저까지를 한번, 아따, 길 좋다. 완전히 이게 5월의 봄의 여왕, 5월, 봄의 여왕이다 그러던가, 5월이.
5월달에 철쭉이 피구만. 여기서 이 사람 뭐,
오세요, 와.
여자라서.
오세요.
여자라서.
그렇게 조심성이 있어야 서로 양보하는 정신이요.
맞아. 조심히 무조건 가면 안 돼.
아, 양보 무조건 불가 없어.
신호를 받아야 돼.
외갓집 체험이다.
여기 막.
여기도, 저까지 좀 가볼까? 여기도 계곡에 여기 꽃돌이나.
여기도 괜찮네.
예, 그쪽에도 좋고, 여기도.
아, 저기 막 물 하나 찍은 게 멋있구만. 어떻게. 저기 하나 찍고 물도 찍고 그래.
맞다, 좋다. 여기서 한번 보고, 여기서 한번 보고, 여기서 한번 보고, 저 오른쪽에,
어. 섬진강이 엄청, 여기도 있고, 여기 찍고 나 저기 뭐 좀 찍고 올게.
여기하고 저 밑에 사람들하고 도깨비 길이지?
뭐 도깨비 길이구만. 우리 반대구만, 도깨비 길. 어. 여기서 하나 찍으시오.
여기도 좋고, 저 건너편, 저기도 좀 있고.
여기 주차해갖고. 어.
여기 보자.
맞아.
여기다가 한번 더 해놓고,
오늘 저녁, 나 오늘 진짜 잘 왔는데.
이렇게. 또 공기 좋다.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고, 일단 여기하고 저쪽하고 저 밑에 하고 세 군데 오늘 보고,
응. 신기한데. 응. 새가. 갈 때 저걸 들어서 한 번 더 찍세. 아니, 나중에 갈 때.
막 저쪽 밑에 있었어.
철쭉길, 철쭉길. 철쭉길 한 번.
저 위에도 쭉 올라가면은 있을 것 같아.
어. 아, 이따 오늘 여기서 찍고, 그리고 올라가다 판나 볼게.
그래.
다음에 오더라도.
오케이.
여기 마스터고 여기 찍고 또 가는 길, 철쭉 가는 길. 빨간 거 하나 찍자.
저런 풀밭에 이쁜 돌들이 나올 수가 있어.
어.
안녕하십니까. 흑녹비취옥입니다. 오늘 곡성천에 왔는데 몇 군데 받았는데 오늘 여기서 영상을 찍고 또 한번, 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자. 마치고.